안녕하세요, 어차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먹는 약과 그리고 약에 대한 부작용들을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우선은 제가 먹는 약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네, 이건 아침 식전에 먹는 약, 그리고 아침 식후에 먹는 약, 그리고 저녁 식후에 먹는 약. 아침 식전에 먹는 약은 왜 먹냐면 저희가 약을 먹음으로써 위벽이 굉장히 약해져 있어요. 그 약해진 위벽을 돕기 위해서 위산을 좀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많은 약들이 있죠. 이 소론도, 소론도라는 약은 스테로이드의 일종이에요. 스테로이드는 근육을 증가시킵니다. 근데 이 소론도는 아니에요. 이 소론도는 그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 먹는 약으로서 오히려 근육을 빠지게 만들고 그리고 근골격계의 저하를 도모합니다. 그래서 좀 부작용이 많은 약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할록신, 이 두 번째, 세 번째는 같은 약이에요. 약은 원래는 말라리아 치료를 목적으로 쓰였어요. 그런데 류머티즘 질환에도 굉장히 탁월하기 때문에 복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칼슘과 비타민 D의 혼합제예요. 제가 얼마 전에 병원에 갔더니 어, 골밀도가 굉장히 낮아진 상태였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해 주셨고, 어, 여기 앞에 있는 거, 이거는 노바스크 약이라고 해서 고혈압을 낮춰주는 약이에요. 여기 있는 어, 이 뮤코스타정은 입과 위에 궤양을 막아주는 약입니다. 그리고 어, 저녁 식후에 먹는 이 면역 억제제 프로그랍은 저의 면역 체계를 낮춰줘서 그 자가 면역 체계가 이런 제 몸을 공격하지 않게 조절하는 약이고요. 어, 이런 약들을 먹으면서 부작용을 굉장히 심하게 겪었어요. 저는 스테로이드의 일종인 소론도, 이걸 제가 지금 하나를 먹고 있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하루에 열여덟 알을 먹었어요. 그때는 정말 말도 못하게 식욕이 증가돼서 뭐 한 달에 십 킬로그램가 쪘죠. 그래서 여기 온몸이 다 터있고 그리고 골밀도가 낮아져서 지금 칼슘 먹고 있고, 피부가 얇아져서 이 피부를 꼬집으면 종이처럼 구겨져서 안 돌아가요. 한 번은 머리가 펴졌더라고요. 제가 머리가 이게 곱슬머리인데 뭐 파마, 파마한 것도 아니고 이게 일자로 다 펴진 거예요. 와, 그래서 진짜 머리 깎고 <laughs> 한 1시간을 거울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팔다리가 진짜 얇아지고, 네, 어, 문페이스 증후군이라고 해서 이건 진짜 안 좋은데 얼굴이 진짜 커집니다. 얼굴이 진짜 커지고 목, 뒷목에 지방들이 껴가지고 정말 보기 싫게 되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약을 줄여나가고 있고 열여덟 알에서 한 알로 줄인 거는 정말 발전한 거고, 앞으로 더 올해 안에는 이 소론도는 제가 다 끊고 싶습니다. 음, 한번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